안녕하세요. 볼링매니아 처제 정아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아무도 없이 <laughs> 저 혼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새 동갑내기 과외하기, 처제 과외하기 영상이 안 올라와서 처제가 어디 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는 것 같은데, 형부가 말씀하시기를 지금 제가 기본적인 거는 거의 다 배운 상태이고 이제 이거를 제 것으로 만드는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고 해서 지금 한 2달 정도를 제 걸로 만드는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구력이 한 5개월 정도 이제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혼자 연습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동갑내기 처제 과외하기, 혼자 연습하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처음에는 제가 몸풀기식으로 처음에 배웠던 볼 굴리기를 한 게임 정도를 하거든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제가 배웠던 것처럼 자세 잡고, 제 주변에 있는 볼링 선수들도 보면은 거의 10년, 20년씩 된 사람들도 볼 굴리기는 항상 하는 연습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볼 굴리기를 하다 보면 제가 손이 어떻게 빠졌는지 좀 정확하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볼 굴리기로 한 게임을 이렇게 쳤어요. 볼 굴리기 하다 보면은 좀 힘들긴 힘들거든요. 그런데 바로 스텝을 밟고 치는 것보다 볼 굴리기를 하고 나면 뭐 엄지 타이밍이라든지 중약지 걸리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알고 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볼 굴리기를 한 게임 치고 나면 one step으로 또 한 게임을 또 치곤 하거든요. 자, 그럼 one step 훈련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one step 그때 배웠던 것처럼 방금 제 다리 안쪽에 공이 맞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얘기했더니 많이 때려봐야지 더 잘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one step 훈련도 끝이 났습니다. 지금 이렇게 one step으로 한 게임을 쳤는데요. 이거는 근데 볼링 매니아에서 제가 칠 때나 아니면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이렇게 한 게임씩 연습을 하는데, 만약에 시간이 조금 여유가 없고 하면은 뭐 5프레임, 5프레임 나눠서 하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변경을 해서 연습을 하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제가 이렇게 선수들 치는 거 보니까 연습을 할 때 저처럼 앞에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또 걸어가면서 이렇게 멋지게 연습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뒤에서 보고 아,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보고 따라해 보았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무심한 듯 걸어가서 <laughs> 이렇게 걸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스텝을 밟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앞에서 볼 굴리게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무심한 듯 걸어가서 탁 볼 굴리게 하는 거는 제가 다른 원정 볼링을 조금 요즘에 다녀봤어요. 그랬을 때 시간적 여유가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몸풀기가 조금 <laughs> 열악한 환경일 때, 그럴 때 이렇게 몸을 여러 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몸풀기를 지금 끝낸 상태고요. 이제부터 진짜 제가 점수를 내면서 한번 게임을 쳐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까지 혼자 연습을 하면서 형부가 원래 저한테 4스텝을 가르쳐 줬었는데 이제 5스텝으로 변경을 했어요. 4스텝에서 5스텝으로 변경을 하니까 조금 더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긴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배웠던 4스텝은 오른발하고 공, 푸시가 같이 나갔어요. 푸시가 같이 나갔는데 보시면 하나, 이렇게 푸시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5스텝으로 변경을 하면서 왼발이 먼저 나가고 하나, 둘, 이렇게 푸시를 변경을 했어요. 다시 보시면 왼발이 먼저 나가고 하나, 둘, 이렇게 변경을 하고 나니까 왼발이 나갈 때 제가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조금 더 저한테 잘 맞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 게임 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연습 게임을 마무리했는데요. 어떤가요? 지금 자세가 잘 나오기도 했다가 또 안 나오기도 했다가 그러고 또 점수를 막 치려고 그러면 연습했던 것보다 자세가 더 안 나오고 또 그런 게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부 말대로 지금부터는 연습이 저의 실력이 되는 거인 만큼 앞으로도 많이 많이 연습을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처제의 근황과 그리고 연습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가 원래는 10파운드를 사용하다가 12파운드를 사용하니까 핀이 조금 더 잘 넘어가는 것 같아서 12파운드를 지금 가지고 연습을 했는데 그러니까 조금 손목에 <laughs> 무리가 가서 많이 금방 지치기도 하지만 그래도 제가 체력을 열심히 열심히 길러서 구독자분들에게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볼링매니아 처제 정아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